그 다음에 내 아이디는 대문자로 해도 돼?
죄송합니다, 형님.
네, 아이디는 삼.
그건 상관없습니다. 원래 팀명을 바꾸려 했는데 그대로 나가야 된대요. 와, 현프로야. 야, 현프로가 몇 명이야? 잠깐만.
야, 이거 뭐야? 야, 나 초대 좀 해줘.
프로게이머 한 스물아홉 명이 전 프로까지 하면 사십 명은 되네?
약간 의자 이렇게 하면 준비됐니?
아, 항상 준비되어 있죠, 형.
네.
형, 근데 병 느끼시면 안 됩니다, 형.
하하, 귀여워, 귀여워.
<laughs>
형님 갑자기 누구 오면 살려 외치면 안 돼요. 그 위험한 데서.
아, 또 그런다. 이번 팀 존나 맞돌이다. 블랙워크. 태민 존나 맞돌이다.
삼 번도 맞돌이 한 명 있는 것 같은데요.
야, 시작했다, 시작했다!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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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여러분 안녕하세요. 킹 오브 배틀그라운드 그랜드 파이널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그랜드 파이널 어떻게 진행되는지 하나씩 하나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과 내일 여섯 개 매치, 열두 개 매치가 펼쳐지게 됩니다.
와.
지난 사월 인비테이셔널을 시작으로 해서 시즌 일, 이 그 매치마다의 그 집중력 굉장히 좋아하고 저 중요하고 오늘과 내일 경기를 통해서 경기 펼쳐진다. 비캔디 들어가요.
맞습니다.
아.
지금 지금건 이제 킹오배 일반 시즌.
비캔디. 자, 나오는 팀들의 그 명단만 봐도 지금 너무 화려하죠.
아,
예, 배 안 고파 레전드 멤버들로 지금 구성이
와.
네.
되어 있습니다.
에스카피오 철색 유지.
네.
아무래도 이제 아프리카TV 비제이 전체를 따졌을 때도 가장 일 티어라고 불릴 수 있는.
그 사이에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. 오늘 준비된 첫 번째 매치를 시작하겠습니다.
엠티 끝난 거 같고.
소리. 에포 노란 에포.
노란 확인.
왔다, 왔다.
바위 암살. 나 괜찮아, 나 괜찮아.
위에 해우소에 둘.
버리고 해, 버리고 해.
확인.
형태가 그냥 살아.
방다, 방다, 방다.
음.
네, 왼쪽 라인도 하나 있다.
박았다.
첫 번째보다 훨씬 네 대관이.
기절, 기절, 기절. 기절, 하나 더 있어.
소리.
하나 하나 더 있어.
나 일 중. 오른쪽 따개비에 둘이야.
두 대 박았어. 바로 앞에.
기절이야, 기절이야. 삼 번 하나.
삼 번.
삼 번, 삼 번 끝이야. 삼 번 라스트.
라스트 왼쪽 단차, 왼쪽 단차.
사 번 라스트. 확인.
나 살릴게.
나이스 김성태!
뛰어오는 거 조심, 조심.
뭐야!
김성태, 김성태 뒤봐. 김성태 뒤, 김, 아, 뒤봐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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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볼게. 나 파밍 좀 이따 할게요.
야, 살리고 있어. 내가 살리고 있어.
파밍 좀 이따 할게요. 파밍 좀 이따.
얼마나
야, 이 씨발.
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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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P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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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ing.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.
한 거 아니야. 우리 안.
위험하지.
위험해. 카드 연막 까면 형, 근데 이거 오른쪽 끝에 잡은 거 모른다? 일 번.
나 보고 있어, 내가 보고 있어.
아,
몰라?
서클 체크하고 인이 한 턴.
아, 오케이.
얘네 유알이다.
아. 아, 확인했고, 락킹 생각해.
이렇게 뜨는 게 제일 이쁘긴 할 텐데.
음, 음, 그니까 그거.
어.
지금 사 번에 사람 보이고.
지지야, 파란, 파란 핑은 알아? 아, 라킹?
왜 왔다?
위에.
가자, 가자.
형, 이거, 왔다, 왔다, 왔다.
어야, 밀려온다. 나 버려, 나 버려.
왔다.
밀려온다. 내 발 앞에.
어.
파란 핑, 파란 핑.
확인.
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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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. 내 발 앞 골.
확인.
둘, 둘, 둘. 따개비라.
나 우측으로 연막.
하자, 하자.
확인. 지금 사 번 더, 지금 사 번 더. 사 번 하나. 반피.
위에 가.
나 우측으로 민다, 그냥.
나 연막 없어. 고마워.
바로 넣어줄게, 그냥.
핑나자의 폭. 괜찮아, 괜찮아.
아, 여기 필. 사 번. 필이다, 이거.
못 넣었어.
안 깼다. 필이야, 이거.
다른 새끼 보는 것 같은데? 아니다.
아니, 같은 팀 같아. 빼고, 빼고 온 것 같아. 지금 사 번? 사 번?
아, 오른쪽 연막. 오른쪽 연막.
와, 까비.
아, 구도가 개빡세네.
아.
와, 근데 형성 따기로 개 잘했다.
어, 인정.
와, 십사 킬에 오 점, 십구 점 가져갔어요.
이야. 한 매치만에?
네, 이터널 스트라이시 십이 점, 꼴등팀이 십이 점, 에프유지가 칠 점을 가져갔고 고행고 프린스가 육 점, 구석기가 사 점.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. 준비된 두 번째 매치를 시작하겠습니다.
오른쪽 못 올 것 같아, 얘들아. 지금은 바로.
알겠어. 나 이제 연막 다 썼고.
이거 성태 형이
먹어봐.
오는 게 좀 빡세겠다. 성태 형 좀 천천히 가야 돼. 나무로 가리. 나무로 가래, 나무로 가래. 나이스.
최대한 짧게. 성태 오른쪽 위 신경 쓰지 말고 오른쪽 위에서 쏘면 어차피 죽어야 돼.
괜찮아. 형 나무 붙어야 돼. 형 나무 붙어서 엎드리자.
사 번 나무 뒤에 있었다.
어. 어? 아.
오.
야, 지엔지.
맞아, 맞아. 어, 안 맞아, 안 맞아. 아, 맞는다, 이거. 백원이 오른쪽이랑 해야 돼.
거기 말해줘. 푹 갈게. 야, 나 들어갈게, 그냥.
일 번, 일 번 연막. 왼쪽 끝에.
뒷강 열린다.
왼쪽 끝에. 기절. 하나 더 있어, 토니.
서에 간다. 아.
끝났고.
끝났다.
배치, 배치, 배치.
경박. 더 있다. 아.
아, 위에다.
위에 밀어야 돼.
일 번 밀자.
알겠어. 왼쪽.
좀 더 왼쪽 갔어. 가자, 오른쪽, 오른쪽.
밀어야 돼.
야, 또 가게, 가게, 가게.
넘어, 넘어. 아. 아, 까비.
아, 가비.
플레이죠.
맞습니다.
네, 그래서 배안고파가 그래도 일 등이에요.
점수는
치킨을 못 가져갔는데 점수 지금 고잉고 프린스가 지금 오 킬밖에 가져가지 못하는 바람에 지금 배안고파가 일 등이에요.
아, 그리고 꼴등.
거기에 지금 프로팀도 있고요.
예, 꼴등 진짜 무섭습니다. 이 팀 진짜 우승을 정조준하고 있다는 생각이
네,
음, 음.
드네요.
그렇죠. 그래서 이 점수 격차 지금 십삼 점 차이고 여기는 이 점.
성태 근데 비켄디 해봤, 해보셨어요, 형?
아이! 안 해봤지?
<laughs> 오케이. 좀 이따 그 이제 폭풍 나오거든요, 형님.
경태요.
폭풍 들어가서 이제 얼타는 표정 금지예요, 형.
미라마, 미라마 그 모래폭풍처럼?
어, 예.
어, 알아.
근데 그거보다 지속 시간이 한 세 배?
자, 이번 매치에서 어떤 경기 결과 기다리고 있을까요? 세 번째 매치 테이고로 떠나보겠습니다.
이거 뒤에 피오 형이었으면 똥꼬 많이 물고 올 듯?
여기서 아 확인했고.
피오 똥꼬 밀고 올 거야. 피오 똥꼬부터 봐. 폭시에 폭피하고.
아 우리 산에 아다리 나면 다시 나갈 생각 해야 돼.
그냥 승훈이 뒤에 와있다 생각해. 삼 번 각 나오는 거 조심하고, 성태 형. 뒷각 한 번씩 이렇게.
여기서 살리면서 한 칸 한 칸.
날라다니죠. 일단 회색 쭉 넣어봐.
확인.
뛰어갈게. 폭 하나 견제만 쳐줘.
내가 살게.
천천히 해, 천천히 해. 죽을 수도 있어. 아, 치웠다.
어?
아, 아, 얘 차 치였다, 씨.
아. 나중에 내 투척 생기면 돼.
아, 저씨, 저렇게 되네.
확인. 이거 우리 좀 밀려오는 거다 이거.
왼쪽 끝에 폭 좀 넣어야겠는데?
야, 차 뭐야, 이거?
에이지 기절이야.
뭐야?
못 가놨어.
화염병. 오른쪽 위에 중앙연막에도 사람 있다. 아 나도 죽었다 이거. 하나 더 기절.
하나 더 기절. 병호 하나 더 기절, 일단.
사 번. 아 까비.
아.
사람 힐도 안 뜨겠다.
좋은 각도였어요. 와, 진짜 완벽했네요.
그렇죠. 가서 제대로 물어들었어요.
아니, 세 매치, 세 매치 연달아 일 등입니다.
십구 점이에요. 이번에도 또 십구 점이에요.
아니 내려와야 좀...
나누기 삼 하면 얼마예요 이게?
오.
평균적으로 십팔 점이거든요. 십팔 점 삼 점 정도 돼요.
네.
경기 준비 끝났네요. 네 번째 매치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보면서도 자, 아래쪽으로 좀 나왔습니다.
오.
음, 글쎄요. 이 집단지가 사실 왼쪽 서편은 눈이 녹은 위치라서.
오케이.
사 번 싸움 열렸다.
X팀이야 얘네 뒤에.
아, 밀고 올 때가 좀 걱정이긴 하네.
공장 싸우는 중.
연막 치고 잘 싸워야 될 듯?
어.
지금 사 번도 싸우고 있어. 사 번도 다음 턴에 와야 된다. 지디디랑 지에스디 킬로그 체크하면 좋을 듯? 저거 사 번 그냥 밀러 가도 된다 우리가.
성환아, 이거 파마스 잘 좀 써?
사 번 토네이도라 못 잡아.
아니 안 싸, 안 싸. 사 번 많이 싸우고 있어. 이 웨이 쪽으로 넘어가도 된다 다싸리. 그 지디도 하나 이상 죽었어.
난 웨이 넘어가는 게 좋아 보이긴 한다. 웨이
그냥
아 하게 하게.
넘어가는 게 좋아 보이긴 한다. 와봐, 와봐. 지금 모래 풍 와봐.
넘어가? 오케이.
뛰, 뛰어가?
어, 여기.
뛰어가?
아 G,
어, 뛰어가, 뛰어가.
아, 아니, 안 죽어, 안 죽어.
지에스디 하나 이상 죽었어.
야, 차로 제발 태울 준비.
아니야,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.
어.
뛰어갈게.
어 머리 폭포에 숨어있으면 될 듯? 저놓고.
야, 뒤에 쏜다.
차소리. 사 번.
뒤지야.
머리 위 왔대, 머리 위.
너 왔다, 왔다.
하게.
뒤 능선? 삼 번 쪽?
어.
차소리.
삼 번 쪽 왔어?
하긴.
음, 괜찮아요.
이런, 이러면 태워 와야 되는 거 아니야, 저거?
아니야, 차 있어.
나는, 나는 위험해. 나는 위험해. 기다려봐.
연막 펴봐, 성태야.
먼저 가, 먼저 가.
들어봐. 사 번 쪽에 차 세우고 있다.
나 너, 아, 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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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사 번 차 붙였다.
나 하나는 백 퍼센트 죽었고.
우리 단차 온다.
하긴.
내 앞에.
나 사 번 쪽에서 경계할게.
아, 씨발, 안 보여, 뭐래.
대정면. 야, 세웠다.
앞에 하나 기절.
너 어딨어?
천천히 안 보여.
연막 안, 연막 안 펴진다, 여기.
기절? 여기도 기절. 아.
한각으로 밀자. 오른쪽 하나 더 있나봐.
하긴.
머리 하나 더 있나 보다, 이거.
나 차로 갈게.
삥 길게 하나 넘길게. 서클 곧 거친다. 삥.
내 쪽에 보이는 거 없다. 오른쪽 아래. 아웃 서클이야.
자, 자, 자.
나이스.
어, 밀어.
X팀 조심.
하긴.
이러면 왼쪽으로 나 다시 온다.
아, 성태형 죽었던 데가 있다.
아, 조심해.
하나 때려놨고.
쟤네 세 명 정도 모였어, 프로형. 음.
이거 핑으로 타 넘기면 좋긴 해, 일 번. 지금. 일 번 넘기면 왼쪽, 왼쪽만 닫으면 돼.
확인.
일 끝에 달라붙은 거 조심. 빨리 가야 돼.
음.
지금 일 번. 지금 일 번.
하긴. 왼쪽 가까이란 얘기지?
어.
핑 바위마 조심. 연막 펴줘?
여기서 어거지를 해야겠는데? 나 연막 많아.
살아볼게, 살아볼게, 살아볼게.
야, 야 왼쪽에 폭 내려온다.
살아볼게!
지금 사 번.
어, 연막 까고.
지금 사 번 라인.
멀어, 멀어.
와, 폭 들어왔다. 퍼그.
퍼그.
나 투 따라 천천히 해도 돼. 자기장 수류탄. 퍼그 하나 기절.
퍼그 기다리다.
아.
얘 더 간다, 얘 더 간다. 나 따라갈게.
어.
아.
나 따라갈게.
사 번 라인인 듯?
이러면 위에 봐야 될 듯?
아, 내가 하나, 배, 좀 하나. 왔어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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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지에스 저 파란색 아니야. 파란색이야.
내 앞에 누워있다. 기다려.
엑스팀 하나 들어오고.
왼쪽 가서 피오팀 막아야 돼.
확인.
왼쪽 올 거야.
오케이.
나 오른쪽에서 보인다. 저거보다 왼쪽은 없는 거지.
폭 가보자. 확인.
어, 나도 할게. 오른쪽, 연막 오른쪽. 그리고 바로 샷 날릴게.
피오팀 좀 넓어.
형 맞았다, 이거.
왼쪽으로 빠졌어. 왼쪽으로 빠졌어. 연막 왼쪽.
하나 더 깔았다.
피오팀 핑까지 넓혀놨어. 이 번까지. 인원 체크에 삼 대 일 대 사 정도 될 수도 있어.
아니야, 이거 일일이야. 일일. X팀 하나, 사 번에 지에스지 하나 있어.
아, 오케이. 어, 사 번 하나 보여.
삼삼일일 생각해.
핑 보급 뒤에.
삼삼일일.
보급디, 보급디, 보급디.
어, 보여. 그래, X, X팀 핑 라인에 누워있을 거야. 이 번 라인. 아까 내가 체크했던 거 이 번 쪽이었어.
그럼 내가 보급 라인까지 차 벌릴게.
어디, 오른쪽까지?
삼삼일.
어, 그래야 될 것 같지 않아? 왼쪽 밀기 시, 시, 별로 안 쉬워 보인다. 어!
오.
연막 파졌을 때 저기 가서 아, 할게.
헤헤헤.
머리 사 번.
음.
야, 이거 대건은 오른쪽으로 하자 이거.
음.
사 번 째줘봐 프로야.
왜 내가
아이고 그냥 뛸만하다 이거. 연막 아껴봐. 연막 아껴봐.
<clears throat> 대건아, 내가 태워갈게.
이러,
장환이가 포탑 해줘, 오른쪽 그냥.
하겠어.
이러면은 똥꼬 바로 물 거야.
장환아 여기까지 와봐. 장환아 여기까지 와봐. 장환아 여기까지 와봐.
음.
타고 오른쪽 끝에 붙일 거야, 장환아.
하겠어.
왼쪽 따라하는 거 생각해.
아, 나도 뛰어갈 수 있게끔 연막 칠 거야. 지금 사 번에 보였다.
아.
사 번에 보였어.
여기서, 여기서
하긴.
바로 오른쪽 조심. 복싸움 할게.
어.
나풀 좀.
아, 나도.
하나 기절.
뭐야. 삼둘둘?
내 연막 안에 있다.
하긴.
잘못 들은 거 아니면. 하나 기절시켜놨어. 왼쪽 보고 왔다. 지금 핑 쪽 일 번.
하긴.
연막 안에 있을 거야.
템버리인데.
아래? 그럼 없는 거야, 몰라.
바킬이고.
오른쪽 끝에 매달려 있나 보다, 이러면. 이 번 라인.
이거 일 번 쪽 보급에 어디 하나 왔는데?
내가 체크해줄게.
왼쪽 끝까 안 보이는 거 아니야?
왼쪽 끝각은 없을걸?
체크해줄게. 바이디, 바이디, 바이디.
바이 바이.
하긴 하긴. 바위 포카 까줄게.
근데 저거 피오팀 아니야, 저거는?
맞는 것 같아.
몰라.
피오팀 같아. 오십 피오형이었어.
도망간다.
도망갔어?
네, 도망갔어. 어, 일 번 쪽, 일 번 도망갔어.
성장 오른쪽 단차 끝까지 다 따와.
하긴.
이미 바위 간 거 같은데? 그, 쭉 도망갔어. 아니, 여기까지. 나 왼쪽 간다.
아, 보인다. 뒷단차 있다. 일 번 뒷단차야.
어, 나 왼쪽 간다. 알겠어.
X팀 하나 몰라.
나 이제 연막 한 개. 화염병 여섯 개.
내 앞에 보인다. 나 모른다, 얘 나 모른다. 기다려봐.
하긴.
연막 안에랑 내 앞에.
하긴.
연막 점프 점프로 대거리 쪽 본다. 맨 오른쪽.
살았어?
얘 뒷 맞다.
그러고 잠깐만.
기절.
바위 양각이다.
그리고 핑, 그리고 핑, 그리고 핑, 그리고 핑.
오른쪽 기절이야?
아, 일
바위
하게 하게 하게.
번 있어, 일 번 있어, 일 번 있어, 일 번
기절, 바위 기절.
알아 알아
뒤, 일 번 뒤.
확인했어.
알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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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.
하게 하게 하게.
덮고.
중앙연막 하나 오른쪽 하나 있더니.
일 번 필이야, 일 번 필이야. 저번에 앞에 연막 돌았어.
기다려 사 번까지 사 번까지.
중앙 연막 확인했어. 폭 계속 가줘.
끝났어 끝났어.
나이스.
띵 났다.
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.
그리고 일 번, 그리고 일 번 경마하겠다.
오른쪽 라스트.
경마한다. 경마하러 간다 봐.
경박하겠다. 이거 바로 할게 이거. 이따 바로 할게.
아.
나 우측만 보고 간다.
폭 넣고 있긴 하다. 폭 하나 더 넣었어.
아, 확인.
왼쪽에. 하나 넣었다.
내 뒤에 내 똥꼬. 핑라인
여기 사 번 쪽, 사 번 쪽. 나 쪽 띵. 나 빠질게.
잡았어.
나이스.
나이스.
프로팀! 위치 사수하고 변수 자 찾아내면서 이번 경기 십일 킬 치킨 이십일 점을 가져갑니다.
와,
야, 프로팀 정리가 되면서 이십일 점을 지금 가져가게 됐습니다. 구석기도 이번 경기에 좀 경기 잘 풀어나가면 십이 점이에요.
맞아요.
네.
기회를 맞이했다고 말씀드렸었는데 킬 포인트 꽤 많이 올렸습니다.
음.
네.
그리고 배안고파도 여전히 그리고 꼴등팀이 이번 매치 때는 부진했었는데 그 틈을 탁 하고 치고 들어온 팀이 있었으니 프로팀이 삼십팔 점까지 삼 위까지 뛰어올랐어요.
삼 이 삼 이. 네. 와. 음. 준비된 다섯 번째 매치를 시작하겠습니다.
아, 머리까지 클리어해줄게.
확인.
올릴까?
나형.
나 바로 안쪽 시야 좀 닦게.
음. 남쪽 라인 시야 잘 따면 좋을 듯?
그 아마 뭐야, 아.
나 이거 앞에 있으면 죽을 수도 있어. 차 하나 내려온다.
같이 가줄게.
그 왼쪽 창고에서. 아니다.
어차피 그쪽 라인 힘싸.
힐. 아, 완전 필인데.
해줘?
밀어내면 좋긴 해. 하나 같아.
하긴.
밀러, 밀러 간다.
와볼래? 어.
이거 밀어줘.
아. 폭고기만 조심해.
따라와봐. 나 쭉 넘겨줄게. 와봐.
나도.
왼쪽 아래 바위 쪽에 있는 듯?
어.
바위, 바위 대 바위, 바위.
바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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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이. 폭 가자, 폭 가봐, 폭 가봐, 폭 가봐, 폭 가봐.
뻑가고. 바위 뒤 하나야? 어?
우와.
야.
아니, 아니. 아니, 이거를.
왼쪽?
천천히.
아니, 이거를, 다- 얘들아, 아니. 아니, 아니, 뭐, 아니, 뭐, 씨발, 무슨 아무렇지 않게 막아.
야, 폭 가고 그랬잖아, 장원아.
근데 이미 늦었지.
자, 이십사 점 가져갔어요.
예, 대단한 팀입니다.
네.
진짜 역대급 팀이 나타났기 때문에 지금 배 안 고파도 바짝 긴장해야 될 것 같은데요.
음. 네. 고행고 프린스. 와, 삼 점 차이.
나오게 됐죠. 네.
삼 점 차이입니다.
야, 이거 정조준하고 있는데요, 진짜.
네. 자, 꼴등팀 육십삼 점, 그 언노 리스타트가 지금 사십이 점에 고엔고 프린스가 지금 삼십구 점 기록하고 있어요.
하, 예.
야, 폭 가고 그랬잖아, 장원아.
근데 이미 늦었지.
그러니까 원래 계획이 이제 넘기는 거였어서 애초에 넘기고 있던 거라 가지고.
아니, 아니 그리고 프로도 존나 그 위험하면 그냥 다 같이 가면 되는 거 아니야? 존나 이거 나 누울 수도 있어. 이건 너무 씨발 너무 무책임한 말이야. 어. 데려가든가 우리 다.
사실 버거릴 수 있는 그렇기
야, 근데 애들이 피지컬이 좋잖아, 다. 뭐, 차 플레이도 좋은데 무조건 그냥
티맥스가 먼저 탈락하는 변수가 있을 수
그렇죠.
있다 생각하고 연막 까면서 천천히 짧게 짧게 보면서 해야 되겠는데?
오해로도가
꼴등팀 견제를 해야
아, 근데 방금 했어야 됐어 그거. 내가 애초에 캠프 맞추고 갔는데 안 맞는 게 말이 안 돼.
움직여서 한 번 더 수 있고요.
네.
꼴등팀 치킨.
그래서 내려오는 게
예,
아,
되거든요.
맞아요.
하.
와, 이거
야.
내가 멈춘 게 아니라 그 성태 칠까봐 한번 세웠다가 꺾어서 갔어.
똑같이 돌리면서 어떻게 돌파를 시도해보는 느낌인 것 같은데.
어.
프로야. 그런 그런 위험한 자리가 있으면 나를 보내라니까. 프로. 몇 번을 말해.
아, 그것도 맞긴 해요. 씨, 집 클리어 치고 그냥 같이 가면 되는데.
그래.
근데 나 진짜 이길 뻔했어. 근데 근데 그 새끼 좀 어 근데 어 근데 진짜 미안해.
아니 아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. 초점을 초점 잘못 두고 있다니까.
아, 근데 미안해 미안해.
우리 힘 존나 센데 같이 가서 클리어하면 되는데 갑자기 나 이거 죽을 수도 있어. 가서 빵 죽고 존나 성 나간다니까. 나 들어왔어.
내가 먼저 맞고도 그 완전 피일 칠 정도로 잘했었는데 내가 근데 내가 쓰레기 찾은 거 맞아? 내가 제일 쓰레기고 두 번째 쓰레기 누군지 모르겠어.
뭘 몰라 다 아는데.
아, 씨발 말이라도 해주던가. 아, 에, 나 늦어 이렇게 해주던가. 아, 씨발 성태형 씨.
아, 성태 칠 뻔했어.
아, 그러니까 그거 말을 해줘야지. 씨발 내가 늦게 가는 거지.
미안해. 막판 잘하자.
맨날 미안해. 토끼 나요?
경기 준비 끝났으면 오늘 마지막 여섯 번째 매치를 시작하겠습니다.
출당이 좀 애매하긴 하네.
아래 아,
한번 봐볼게.
아, 사 번에? 사 번, 지금 사 번 세웠다.
인 살짝 될 것 같기도 하고.
내가 좀 더 넣어볼게. 여기 딱 in 되거든?
하긴.
하긴. 아까 그 질렀던 거 생각해야 돼. 지금 이번에 보여, 그리고.
집 쪽사 아 집
이번 애들 집 try 할 것 같은데?
아, 잠깐만.
이건 하나 기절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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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이거 내 바로 앞에 고래 다, 둘 있다. 일 번.
하긴, 하긴.
연막 뿌려봐.
사 번 쪽. 쏘라. 이거 앞에 둘이거든? 일 번 쪽.
하긴.
그, 이씨?
이씨 하나님 둘 죽었어.
위에 계절 위에 계절 위에 계절이야.
오케이.
하긴, 하긴.
연막길 펴봐.
한 번.
앞에 클릭 해주고 할게, 이거.
아, 앞에 밀게.
어, 얘 붙어본다.
어.
야, 삼 번 봐줄게 그러면.
하긴.
어. 차라리 앞에를 무리할 때 폭, 폭 가서? 일 번 쪽. 일 번 쪽 폭 가면 돼. 폭 가면.
난 폭 없어, 난 폭 없어.
폭, 많, 폭 없어. 나한테 연막 가고 와봐. 나 폭 많아.
하긴.
연막 뿌려봐.
야, 폭 와. 대건아.
대건이가, 아, 내가 어그로 빼줄게, 그냥.
대건아, 폭 다 던져라, 그냥.
내 발 앞에 하나 폭 간다, 너희 쪽. 어.
아.
사 번.
폭 많으니까 써봐. 성태야, 이거 대건 쪽 와봐.
연막 있어요? 연막 치고 가야 된다.
그래서 잡아내면서 배양고파 오 칠.
어, 십칠
야.
십이 킬.
와, 이거 대회 성공 엄청나게
네.
야.
걸렸는데 지금 배양고파 너무 잘하는데요.
치킨을 먹은 거 디플러스 기아인데 포인트.
어.
팀엑스가 사십구 점, 고행고 프린스가 삼십구 점, 프로가 삼십구 점 지금 동점이에요.
음. 네.
언노운 리스타트도 제 기대보다 훨씬 더 잘해주고 있는 거예요.
네.
맞습니다.
네, 꼬부기 선수가 두 가지 드러내.
오늘 씨발 풀코드로 게임을 한 적이 있나 우리가?
네, 말씀하신 대로 시야 차단도 좋았고요.
네.
없어, 디지야.
선수가 없어지는 기분이
지금 압박받고 있고요.
단 한 번도 없어.
지금 다
이게 무슨 씨발 뭐 실타래 끊기듯이 계속 한 번씩 툭툭 끊기니까 이게 똥 닦다가 게임 끝난다.
디플러스 기아가 상대 물자 상황을 알고 있었어요. 뭔가 날아올 만도 한데 안 날아오거든요.
씨발.
누나 선수 안 싸워주고 뒤쪽에 엄폐하고 있다가
솔직히 말해도 디지랑 나랑 피해자야.
와.
에이, 내, 내일 왜 빡셀 것 같은 줄 알아? 나, 나 성태 형이 오늘만큼 잘해줄 수 없다 생각해.
근데 어 했거든요.
어 여기다 여기.
그래, 나 오늘 존나
계속 긁어요.
종아리를
잘했다니까 진짜.
아.
계속 때리는 거죠.
어 이거 대회
오늘 역대급으로 잘했다고 프로야.
아.
엄청나게 걸렸는데 지금 배양고파 너무 잘하는데요.
역대급으로. 실수도 안 하고.
치킨을 먹은 건 디플러스.
가 지금 여기서 이 위에
형, 형 근데 오늘 존나 잘하긴 했어.
아.
이렇게 되면
일 등을 지금 몇 번 아즈라가 지금 사 점 가져갔고 지금 여기서 영 점 가져간 팀이 지금 됐어요.
육 라운드 중에 삼 라운드가 한 명이 계속 사라져. 일선생사.
음.
네요.
새끼는 무슨 씨발 이게 무슨 박사장인지 뭔지 갑자기 지 혼자 나 갈게 사라지고 갈게 사라지고.
네, 꼬부기 선수가 두각이 드러내는 게 굉장히 스핀스 이런 팀들도
뭐 지우개야?
어.
지금 뭐 상위권 도약에 발.
근데 성태 형 그 프로게이머 네 명 팀도 우리 밑에 있어.
성이 열려 있다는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시작과 동시에 지금 굉장히 빠... 예, 준비해드리겠습니다.
아니 그거에 의미가 없는 게
와.
재밌는
나는 나는 이걸 왜
두 매치씩
시간 너무 많아요.
나온 줄 알아? 프로야?
끌어서 가는 게 되게 좋은 것
어,
네.
같아요.
어.
네. 한 매치 끝나고 바로 쉬는 게 네, 시간 관리도
프로게이머들이 일 인칭을 존나 많이 하잖아. 근데 나는 여기 있는 세 명은 삼 인칭 진짜 정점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야.
네, 그리고 명장면도 너무 많아가지고
진짜.
맞아요.
쇼츠
분들께서
그래서 난 멤버 보고 너무 좋아가지고 어, 아, 씨, 진짜 내만, 나만 잘하면 성적 들겠구나. 정신 바짝 차려서 하고 있는데 아니 너희들이 이렇게 실수를 하면 이게 무슨.
다음 시즌 여러분들 오늘 그 솔로 선수, 거기다 꼬부기 선수.
계속해서 매 매치를
좀 더 내가 나는 내일 같이 하도록 내가 더 안, 더 진짜 단단하게.
무난하게 그런.
예.
그러니까 그거 딱 폭 들어오면 죽어가 아니라 여기 폭 들어 죽으니까 이거 빨리 해줘. 우리 차 있으니까.
아, 어, 근데 그거 맞지?
어 그걸 해주면 우리가 오지라도 해주는데 아 나 이거 죽을 것 같은데 아 폭 들어오면 죽는다. 뒤에서 멀뚱멀뚱 쳐다만 보다가 그냥, 그냥 기도 메타야 씨발.
어, 어, 근데 형,
너 너 뭐 너한테 기도 너한테 손 올리고 그냥 뒤에서 아 프로한테 폭 넣지 말아주세요 기도하고 있다니까 뒤에서 우리는.
네, 형.
나, 나, 나 존나 무기력했어. 뭐 해주고 싶은데 계속 뭔가 내 뒤에 사람이 없어. 따라오라 해도.
그건 따라갈 수가 없는 게 너 혼자 차를 타고 그렇게 확 가면
아니, 아니 형. 아니 그거는 제가 존나 억울한 게 제가 템포를 맞춰서 갔는데 성장이가 형이 존나 거슬,
어
그거 그거 방금 판 말한 거야 이 새끼야.
거슬려거려가지고 형 치려다가
그 전판 말고 이 새끼야.
근데
아, 야, 이번 시작하고 그만.
카베가 뭐
이번 시즌 끝이야 이거.
근데 이것이 끝이야, 임마.
아이, 족, 족같아. 너네 절대 안 해.
끝이야 임마.
이 절대 안 해. 씨발, 저 새끼랑 절대, 저 돼지 새끼 절대 안 해.
끝이야 이 새끼야.
씨발 새끼.
으 병신.
저 개새끼 때문에 씨발 새끼. 그때 테이고 때부터 시작돼서 개 씨발 족같은 새끼.
테이고가 뭐였지 근데?
어휴, 씨발.
아칸이랑 아칸이랑 그 하나 남았는데.
개새끼들 그냥. 이 씨발 템포 쳐 따라오니까 병신 같은 새끼들 족같이 못하네 씨발.
근데 대건이가 템포 빠르긴 해.
빠른 게 아니라 씨발 킹오백 그렇게 해야 먹히는데 그렇게 해서 이 연승을 했는데 씨발 나 안 따라오면 못 이기지.
따라가려고 노력하고 있긴 해?
아니야? 존나 안 맞아 그냥.
어. 야, 방금 미라마도 다시 보기 봐봐. 진짜 내가 성태형 치고 갔어요. 속도 맞았어.
아이고, 내가 그래서 말했잖아. 그런 거 말을 해줘야 된다고.
그래서 어, 말 안 한 거 미안하다고 말했잖아. 오케이. 완벽.
근데 나는 그게 씨발 시즌 쓰리 테이블부터 쌓여있어. 씨발 내가 차량 플레이할 때마다 이 개새끼를 뒤에서 디엠알 딸딸이 존나 치고 있다니까 씨발.
뭐냐고.
그러니까 푸시를 해야 되는데 대건이 말은 차 타고 푸시를 넣어야 되는데 뒤에서 저기 뭐 딸딸 딸딸을 치고 있는 말이야 지금 뒤에 말로?
포탑 딸딸이 치고 있다니까요. 카베처럼 씨발. 아니 우리도 우리도 존나 잘하는데 씨발 하나 높이면 푸시 가야 되는데 어?
힘 존나 센데.
우리 씨발 카베 이백 다리처럼 했다니까 대회를.
맞아. 존나 깝깝해. 나 무기력해 진짜로.
근데 사실 사실 나도 내 힘을 숨기고 있는 것 같아서 지금 너무 속상해. 그래서 지금 좆같아.
드라구노프를 꺼내 들었습니다. 아칸 돌아온 아칸. 자, 비밀병기 프로팀이 과연 여기서 지금 순위권에 든다면 이게 또 대박이 터진 전설을 만들어내는 거예요.
그러게요. <laughs> 아까 귀신
어.
귀신같이 아칸이 엄청 잘하면 진짜.
예.
막, 막 십 킬 치킨하고
자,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
네.
이러면 어?
예.
뭐가 뭐가 잘못된 것인가?
십일 킬입니다.
와!
아!
야!
그
와!
야! 프로팀!
프로팀!